안녕하세요. 금융범죄 피해 지원팀입니다. WPC 코인을 lockup 형태로 구매하시고 피해를 보신 분들을 모집합니다. 해당 판매책들은 현재가 1,000원 대비 200원에 해당 코인을 프라이빗 세일가에 판매하고 있으니 구매 즉시 5배 수익을 보며 향후 해당 코인이 더 오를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코인은 0원에 수령하고 있고 판매책들은 모두 연락 두절된 상태입니다. lockup 코인 판매 행태를 보게 되면 우상향하는 차트를 보며 해당 가격으로 몇십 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지만 1. 해당 가격을 유지할 만한 거래량을 갖추지 않으며 2. lockup 해제 물량이 나와 이익권 매도를 하고자 하나 3. 대부분 그 전에 가격이 폭락하여 손절하게 되며 4. lockup이 해제되더라도 거래소로 코인이 이체 및 판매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해당 코인이 정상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망을 보유하고 있는지, 백서의 내용대로 코인 판매 대금 외 사업 모델을 통한 자금 융통이 지속 가능할지 여부에 대해서 문제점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이에 피해 제보 혹은 피해 상담 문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담번호 010-2430-7808 혹은 아래 상담 링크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쪼록 피해 구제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